애니코에듀는 궁금했습니다. 정해진 정답에 들어간다고 과연 그게 정답이 될 수 있을까? 우리는 그 과정에서 본래의 색을 잃어갑니다. 애니코는 바랍니다. 정답을 쫓기보다 스스로 정답이 되어 창의적인 아이로 성장하기를. 감성, 인지, 인문, 문화, 명화, 창의, 예술 모든 게 통합된 창의 프로그램 애니갤러리. 다양한 화가의 모티브를 활용해 우리 아이만의 상상력이 돋보이는 다양한 창의 활동.
안녕하세요. 애니코에듀 대표 조희진입니다. 창의성을 다룬 프로그램들은 상당히 많죠. 명화를 기반으로 한 깊이 있는 창의 교육이 애니갤러리입니다. 애니갤러리는 단순히 만들거나 뭐 그리기에 그치지 않고요. 어, 세계적인 명화, 우리들이 알고 있는 정말 멋진 작품들 많잖아요. 그 명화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자연스럽게 배경 지식, 그리고 문화, 예술, 감성 이런 것들을 자연스럽게 아이들에게 안목을 길러줄 수 있습니다. 창의성과 감성의 확장을 시킬 수 있는데요. 리브 페이퍼, 리브 필름 등에서 아이들이 자유롭게 재창조 활동을 통해서 정해진 틀 없이 자유롭게 표현하는 창의적 자신감을 얻게 될 수 있습니다. 재료와 기법보다 표현의 목적과 내면의 감정을 중심으로 다루기 때문에 감수성, 자존감, 예술적 자기 이해도 함께 자라날 수 있습니다. 애니갤러리는 화가의 인생과 그림에 담긴 감정을 함께 전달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 그림을 그릴 때 고흐의 기분이 어땠을까? 아이는 화가의 감정을 상상하고 공감하면서 자신의 감정도 투영하게 됩니다. 감정을 나, 내가 아닌 그림으로 간접 표현을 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감정을 말할 수 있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. 말로 표현하기 어려운 감정을 그림으로 풀어낼 수 있어요. 리브 페이퍼, 리브 필름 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정해진 틀 없이 감정에서 공간을 열어줍니다. 왜 이렇게 그렸어? 이건 어떤 기분일 때 만든 걸까?
이런 질문을 통해 감정을 인지하고 표현하는 정서 언어 능력이 자라나게 됩니다. 애니갤러리는 리페이퍼, 리브필름 뭐 이런 콘텐츠가 있는데요. 걔를 보면서 이렇게 다양하게 아이들이 정답이 아닌 다양한 해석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프로그램입니다. 단순히 메타인지 생각에 대한 생각, 또 생각의 생각, 이렇게 자극을 접근하는 프로그램이어서 아이들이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말할 수 있게 됩니다. 결국 아이가 자기 생각을 객관화하고 발전시키고 또 스스로 성장 방향을 설계하는 데 중요한 힘이 됩니다. 애니갤러리는 생각하는 아이, 말하는 아이, 표현하는 아이를 넘어서 스스로를 믿고 성장하는 아이로 자라게 합니다. 정서적 성장은 아이가 자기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고 타인의 감정을 공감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과정인데요. 애니갤러리는 이런 정서적 성장을 단순히 감정을 말하게 하는 수준을 넘어서 깊고 자연스럽게 감정과 만나는 경험을 제공하게 되는데, 이렇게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. 아이비 교육, 하브루타 등 미래 교육과 연결성이 정말 많이 있는데요. 애니갤러리는 질문 기반의 토론, 상호작용, 관찰, 상상, 표현, 확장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로 아이비 교육의 핵심 역량 다 알고 계시죠? 사고력, 자기관리, 의사소통 등을 키울 수 있게 설계되어 있습니다. 만 이 세부터 초등까지 연령별 발달 특성과 교육과정의 흐름을 고려해서요. 접하고 깨우고 더하다 이렇게 삼 단계 구조로 창의성과 사고력을 점진적으로 확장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져 있습니다. 애니갤러리 활동에는 정답이 없습니다. 아이의 해석이 무조건 존중받고 인정받는 분위기 속에서 어, 내 생각도 괜찮구나 이런 수용의 경험을 하게 되거든요. 이런 경험 속에서 자존감과 자기효능감을 형성하는 데 핵심이 됩니다. 하나의 그림에서 수많은 이야기들을 만들어내는 경험을 아이들이 하거든요. 정답 중심의 사고에서 벗어나서 다양하게 생각하는 힘을 키울 수 있습니다. 어, 왜 그렇게 생각했니? 다른 방법은 없을까? 이런 여러 가지의 질문들을 통해서 자기 생각을 구조화하고 확장하는 사고력으로 연결될 수 있거든요. 정말 에이아이가 할 수 없는 거죠. 느끼는 힘, 예술 감상력과 문화 감수성을 강화시킬 수 있는데요. 수많은 명화를 어린 시절부터 접하고 감상하면 세계적인 예술 작품에 대한 친숙함과 감상하는 태도를 형성하게 되는데요. 이는 단순 지식이 아니라 문화적 공감 능력과 미적 기준을 갖춘 진정한 교양인의 토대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
명화 기반의 메타인지 창의교육, 아이비 사고력을 기를 수 있는 프로그램, 바로 애니갤러리입니다. 애니갤러리는 틀려도 괜찮아, 다르게 생각해도 괜찮아, 어? 어, 다른 사람이랑 아, 다른 생각을 이렇게 했어, 이런 철학을 전제로 하기 때문에 아이들의 생각을 당당히 말할 수 있는 자신감을 키우는 데 중점을 둡니다. 창의력은 결국 자기 표현의 용기에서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. 애니갤러리는 생각하는 법, 말하는 법, 나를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미래형 사고력 융합 프로그램입니다. 애니갤러리를 통해 아이들이 궁극적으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단순한 창의력 향상을 넘어서 미래를 살아가는 데 꼭 필요한 사고력과 자아 역량을 키울 수 있습니다.